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평화의 왕이신 주님을 우리 영혼이 높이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묵상 본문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수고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워라. 그리하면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멍에는 그 자체로 하나의 짐이며 다른 짐에 또 하나의 짐이 추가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다른 짐을 가볍게 만드는 특이한 기능이 있습니다. 사람을 내리누르기만 하는 무거운 짐은 멍에의 도움으로 질 수 있을 정도가 됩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의 짐이 너무 무거워지지 않도록 바로 이러한 멍에를 지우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멍에라고 하시는데 이는 자신이 우리의 짐보다 수만 배나 무거운 짐을 지신 그 멍에를 말합니다. 그분이 지고 가는 멍에는 바로 그분의 온유와 그분의 겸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고 가야 하는 멍에이며 예수님은 이것이 바로 우리 짐을 쉽게 해주는 멍에임을 아십니다.